저희 부부는 둘 다 외동입니다. 7년 전에 친정집에 우환이 겹쳐서 친정아버지가 중풍으로 쓰러져서 입원하시고 그 직후에 친정아버지 간병하던 친정엄마까지 넘어져서 입원하시게 됐습니다. 그 당시 남편이 이직하려고 퇴사해서 집에 있던 상태라서 본인이 먼저 나서서 친정아버지 병간호를 자처했어요. 일주일도 안 돼서 이 사실을 시댁에서 알게 되었고 시어머니가 찾아와 남편한테 하지 말라고 했지만 남편이 계속 간병하겠다고 시어머니를 돌려보냈습니다. 그러자 입원해 있던 친정엄마를 찾아가서 자기 아들 간병시키는 거 그만하라고 하면서 돈이 없어서 간병인을 못 쓰냐며 무안을 줬습니다. 사돈한테 그런 말을 듣고 친정엄마가 통곡하시고 자존심에 치명적인 상처를 입었어요. 그 길로 간병인 구해서 친정아버지 돌봤고 얼마 뒤 친정엄마가 퇴원하셔서 돌보셨습니다. 지금은 꾸준한 재활치료로 보조가 필요 없이도 일상생활 가능한 정도로 회복되셨어요. 그 이후로 저는 시댁 발길 끊었고요. 그러다가 지난주에 시어머니가 무릎을 다쳐서 수술해야 한다고 합니다. 수술하고 간병해줄 사람 필요하다고 문자가 왔어요. 그래서 간병인 알아봐드리겠다고 문자 보냈고요. 회사 끝나고 저보고 오라길래 남편 보내겠다고 했습니다. 자꾸 바쁜 남편 보내냐고 하길래 저희 엄마가 제가 다른 집에서 병간호하는 거 싫어해서요 라고 보냈어요. 전화 왔지만 안 받았습니다. 그 이후로도 계속 전화 오지만 안 받고 있습니다. 친정엄마는 아직도 그날 수모당한 것만 생각하면 가슴이 타는 느낌이 난다고 합니다. 저는 시어머니가 더 큰 병에 걸려도 병간호 안 할 거예요. 자업자득이란 게 이런 거겠죠. 아주 아주 큰 사이다는 아니지만 저는 속이 엄청 시원합니다.